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2월 17일 목요일 저녁 9시 7분입니다. 오늘 다양한 이슈들이 한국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일단 아침에는 긴축 관련된 이슈들이 시장에 영향을 미쳤죠. 여기서 복습하고 넘어가야 될 게 어제 밤 같은 경우 나왔던 게 소매 판매 지표하고 FOMC 의사록 공개됐다라는 거. 소매 판매는 사실 이제 따지고 놓고 보면 이거 두 가지 다 긴축 우려를 강화시키는 요소이긴 한데요. 이 만기의 영향 등등 해가지고 하나는 긴축 우려를 강화시키는데 하나는 긴축 우려를 약화시키는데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국 주식시장 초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FOMC 의사록에서 긴축 우려가 약화됐다라는 재료를 많이 반영시키는 것 같았어요. 일단 아침의 모습은 그랬어요. 예. 그랬는데 오늘 중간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오늘 장중에 또 다시 되도 않는 전쟁 이슈가 나오면서 긴축에 쏠려있던 시장의 관심을 또 다시 전쟁이 훅 갖고 가버렸죠. 장중에 이제 러시아의 한 매체에서 우크라이나군이 친러 반군 장악 지역에 박격포 공격을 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시장이 또다시 급락을 했었었죠. 근데 급락은 결과적으로 또 금방 회복하기 마련이고, 하여튼 그래서 복잡한 일들을 복잡한 다양한 이슈들이 영향을 미친 가운데 결과적으로 하루 종일 특별한 방향성을 확인하지는 못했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한국 주식시장 이야기예요. 사실 다양한 이슈들이 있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이제 한국 주식시장은 어제 미국 주식시장의 복사판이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어제 미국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가만히 보면 결과적으로 한 거 없죠. 아래쪽으로 지지력 확인하고 위쪽으로 저항 확인하고 그냥 들었다 놨다 했을 뿐이죠. 그리고 나서 그냥 제자리에 있었다라는 게 어제 미국 주식시장 모습이고 S&P입니다. 오늘 한국도 결과적으로 그렇지 않았냐 이거예요. 오늘 한국도 결과적으로는 다양한 이슈들이 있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물론 조금 더 오르긴 했지만 아래쪽으로 저항 확인하고 위쪽으로 지지력 확인하고 요렇게 마무리가 되지 않았냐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미국의 옵션 만기란 이벤트가 이렇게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가 싶기도 하고요. 예, 하여튼 다양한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참고로 러시아 오늘 나온 이 우크라이나 이슈 같은 경우는요, 솔직히 이제 좀 시장이 이것도 오버해서 반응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러시아 매체에서 우크라이나가 포격을 시작했다라고 하는 건 뭐겠어요? 결과적으로 누가 봐도 뻔하죠. 전쟁 정당화 명분을 쌓는 과정일 수 있겠죠. 뭐 뻔하겠죠. 지금 솔직히 우크라이나가 미쳤다고 먼저 포를 쏘겠어요. 그죠? 뭐 그런 건 아닐 거고. 하여튼 뭐 이 뉴스가 나가고 나서 아니다라고 또 반박 기사도 나기도 하고 하여튼 복잡한데, 아무튼 뭐 이 이슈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죠? 지금 아무튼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거는 이 뭐 누가 포를 쐈네, 뭐 러시아군이 진격을 하네, 뭐 미군이 진격하네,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예. 중요한 건 뭐다? 중요한 건 일단 주식시장은 하락 추세가 진행 중에 반등하고 있다, 멈춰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중요한 이슈로는 뭐가 있다? 중요한 이슈로는 긴축이다. 예. 전쟁이라는 거는 그냥 장중에 들었다 놨다 하는 어떤 이런 단타의 재료로서, 예, 일시적인 이슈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맨날 드리던 이야기인데 일단 이 정도 이야기를 드렸고요. 오늘 밤 경제지표들 같은 경우에는 뭐 몇 가지가 있긴 있습니다. 몇 가지가 있긴 있어요. 맨날 나오는 거 있죠. 매주 이 시간에 나오는 Initial Jobless Claim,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되고요. 또 하나 있었는데, 뭐 그 외에 뭐 필라델피아 뭐 제조업 지표 이런 게 나오긴 나오는데 솔직히 뭐 이런 건 별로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아, 저기 장중에 또 저기 불라든가 볼라든가 그 아시죠? 매파 대장으로 유명한 그 연준 위원 그 아저씨가 나와서 또 오늘 새벽에 연설을 할 겁니다. 뭐 요런 내용 정도가 오늘 뭐 주요 경제지표 발표, 주요 증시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솔직히 그 불라든지 볼라든지 하여튼 이 아저씨는 사실 연준 의장은 아니죠. 연준 의장은 아닌데, 연준 의장이 아닌 사람의 말빨은 보통 잘 먹히지 않는 경우가 많긴 하거든요. 그래도 뭐 긴축우려 긴축우려, 그리고 지금 시장이 어떻습니까? 지금 시장이 그 옵션 만기의 영향을 아주 톡톡히 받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엔 오늘 밤엔 이 볼라든가 지금 이분의 연설 내용도 시장을 움직일 만한 잠재력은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아무튼 요거에 좀 집중하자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Initial Jobless Claim하고 불라드 총재 연설, 요거 두 가지, 아니 참 불라드 위원의 연설, 요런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그래요. 아무튼 옵션 만기주, 미국 옵션 만기주, 그게 지금 이번 주에 진짜 톡톡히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요. 이번 주 월요일부터 해서 금요일까지 이렇게 있는데, 아무튼 이번 옵션 만기주 정말 영향을 크게 미치고 있다라는 거. 옵션 만기주인데 여기다가 전쟁이라는 일시적인 어떤 그런 단기적인 이슈가 등장해버리니까 움직임이 삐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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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쭉한데 결과적으로 지나고 나서 보면 한 거는 없는, 마음만 심란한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무튼 이게 지금 이런 분위기 있죠. 시장이 뭐 어디 사실 따지고 보면 시장이 어디로 막 많이 움직이진 않았어요. 근데 장중에만 많이 움직여요. 이런 것들 이렇게 하면은 옵션 프리미엄이 많이 빠진다. VIX가 뭐 좀 감소할 여지가 있다. 이런 생각들을 좀 하시는 게 좋은데, 이게 아무튼 옵션 만기주의 어떤 보편적인 특징이긴 합니다. 그런 보편적인 특징이 이 전쟁이란 이슈가 등장하면서 이번에 정말 잘 드러나는 것 같아요. 어떤 정말 그 교과서적인 그런 옵션 만기주의 특징이 이번 주에 전 세계적으로 잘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한 추세는 없거든요. 특별히 뭐 위로 많이 올라가거나 특별히 종가상으로 많이 밑으로 내려가거나 이런 건 없이 장중에 들었다 놨다 해가지고 사람들 진만 빼놔요. 그런 일들이 전형적으로 하여튼 이번 주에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전 세계 금융시장이 보시다시피 뭐 혼조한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워낙 장중에 호재 악재, 그죠? 예, 뭐 포를 쏘아댄다 어쩐다 저쩐다 하니까 사람들이 정신 차리기 어려운 거죠. 그래서 혼조한 상황이고요. 유럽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혼조혼조합니다. 예, 유럽 같은 경우도 이걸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예. 아무튼 근데 이제 그런 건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미 이제 그 우크라이나 그 전쟁 이슈 관련해서 이제 실제적인 어떤 포격, 공격이 있었다라는 뉴스는 나왔으니까 이제 다음번에 이제 포격을 했다 이런 뉴스로는 이제 시장이 안 움직이겠죠. 만약에 이제 다음번에 이제 시장이 전쟁 이슈로 해서 움직이려면 방금 전에 나왔던 이런 박격포 포격이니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지 시장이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이제는 수준이 좀 더 높아져야 된다. 뭐 예를 들면은 뭐 탱크가 뭐 어디로 뭐, 예, 뭐 그러니까 안 좋은 쪽으로 전쟁이 실제로 벌어진다라는 쪽으로 가면은 뭐 미군이 대규모 파병을 한다든가 뭐 러시아 군 탱크가 뭐 국경을 넘었다든가 이 정도 급의 뉴스가 나와야 이제 시장이 움직일 거고, 뭐 예를 들면 뭐 좋은 쪽으로 뭐 전쟁이 해결되는 쪽으로 한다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우크라이나가 뭐 완전히 뭐 나토 가입을 포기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러시아가 아예 뭐 땅을 먹었다든가, 그죠? 어쨌든 그죠? 이제 어떤 이보다는 더 임팩트가 있는 놈들이 나와야 시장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요. 이제 제가 봤을 때 이제 포 몇 발 쐈다 이런 걸로는 이제 시장이 움직이진 않을 거예요. 일단 이런 이슈에 한번 반응해줬으니까요. 약간 이제 백신 한 대 맞은 거죠. 그죠? 전쟁에 대한 백신을 오늘 뉴스로 일단 한번 맞긴 맞은 겁니다. 다음 요런 이야기 전반적으로 좀 드렸고요. 오늘 한국 주식시장 그래서 아무튼 뭐 길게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 드리면서 벌써 다 썰을 풀긴 풀었는데 결과적으로 저항 확인하고 지지력 확인했다라는 거. 제가 오늘 장중에 들었던 생각은 그거예요. 장중에 들었던 생각은 이게 사실 엄청 많이 빠진 거거든요. 30분 봉입니다. 장중에 373이 넘게 올랐었는데 어디까지 빠졌냐? 365.7까지 빠졌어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한 선물이 8포인트 가까이 빠진 거거든요.
이거 여러분들이 장난 아닌 거예요. 30분이 아니 거의 1시간도 안 되는 사이에 1시간도 안 되는 사이에 8포인트 빠졌다는 건 굉장한 급락이거든요. 이런 급락을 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아이고 큰일 났다. 아이고 눌림목 생겼네라는 생각을 일단 좀 제가 먼저 하긴 했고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시장이 오늘 강하게 하루 종일 오르고 있었잖아요. one-way 상승하고 있었는데 엄밀히 따지면 one-way 상승은 아닙니다만은, 왜냐면은 one-way 상승이라는 건 갭을 메우면 안 되는 거예요. 조건이 그래요. 근데 이제 one-way 상승이 아니었죠. 왜냐면 갭 상승했던 건 메웠으니까 one-way 상승은 아닌데, 아무튼 one-way에 준할 만큼 강하게 오르고 있었던 그런 시장이라 가지고 이제 사실 조금 더 오르기 좀 부담스럽거나 좀 지칠 때가 됐거든요. 상승이 지칠 때가 됐는데 여기서 그 우크라이나 포격 뭐 이런 뉴스가 나와버리니까 폭락을 해버렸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뭐 사실 전쟁이 막 그렇다고 이걸로 확 확전이 되고 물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일시적인 이슈라고 가정했을 때 이런 식으로 폭락은 오히려 급반등을 부를 수 있고 오히려 눌림목이 돼서 더욱 강한 상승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근데 아무튼 시간이 지나보니까 결과적으로 고점도 어느 정도 확인을 하더라라는 거. 그러니까 오늘 이 장중에 폭락했던 이런 것들이 숏에 안 좋게 봤는데 숏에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위쪽으로 저항까지 확인하는 모습 보여가지고 아무튼 뭐 폭락했던 거에 대한 대가는 그럭저럭 뭐 잘 치렀던 것 같고, 아무튼 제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뭐 저항도 확인했으니까 장중에 폭락했던 거 치고는 뭐 이런 대가를 좀 잘 치른 것 같다 싶어요. 아무튼 뭐 그렇다라고 해서 내일 폭락한다, 뭐 내일 더 오른다 이런 이야기는 못 하겠고요. 하여튼 그 어딘가 순간적으로 폭락을 하면서 지지와 저항을 확인했다, 요 정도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어쨌든 지금 보시면 370 어딘가가, 예, 제가 대충 370이라고 이야기는 드리고 있는데 정확하게 하면 370이 아니죠. 아마 한 372 가까이 될 거예요, 지금 저항이. 아무튼 여기 어딘가에 아, 저항이 있구나 라는 걸 일단 인식을 하긴 했어요. 내일도 연속해서 인식하면은 이제 다시 저항이 되는 거고요. 그죠? 만약에 내일도 이 자리 뚫고 올라가면, 매물 소화하고 올라가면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요. 아무튼 뭐 그런 상황입니다. 아직까지는 뭐 370 부근의 어떤 저항을 인식하고 있긴 합니다. 근데 아직 방향성은 뭐 알 수가 없죠. 여기 있는 이 고점대, 여기 2월 10일 날 만들어 놓은 이 자리 매물대를 극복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 뭐 고점은 뭐 한 틱, 두 틱 높아졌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이게 야 고점 높아졌으니까 이제 반등 더한다, 그렇게 보는 건 무리인 것 같고요. 하여튼 그냥 가만히 지켜보자고요. 아직까지는 뭐 딱히 뭐 드릴 이야기는 없고, 말씀드렸다시피 뭐 천천히 접근하자고요. 천천히. 미국 주식시장이 방향성을 정해야 결국 한국도 아마 방향성 정할 테니까 아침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간 오래 걸릴 것 같다고요. 그런 이야기 드렸고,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오늘 좀 분위기가 안 좋죠. 여러분들 이거 잘 생각해 봐야 될 거예요.
코스피는 올랐는데 오늘 코스닥은 좀 더 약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죠. 제가 어쨌든 지난번에 말씀을 드리긴 드렸는데 이 코스닥 같은 경우는 평상시보다 조금 더, 코스닥 지수가 아닌데, 네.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평상시보다 조금 더 공격적인 생각을 해야 될 거다. 숏을 잡을 때 이런 이야기를 일단 드리긴 드렸거든요. 일단은 여기 어딘가가 일단 또 다시 어떤 반등의 고점일 가능성이 또 다시 생기고 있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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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 진행 중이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졌던 거에 대한 반등이 또 끝날 가능성도 지금 있긴 있는 거예요. 어떻게 될지는 잘 몰라요. 아무튼 오늘 상승 마감 해줬어야지 그나마 좀 모양이 좋은데 일단 하락 마감 해줬고 또다시 여기 어딘가에서 1300이 아니고 이제 1250에다가 이제 2거래일 동안 지금 또 저항을 확인하고 있는 꼴이거든요. 분위기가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한번 잘들 생각해 보시고 포지션들 잘들 정리를 해 보세요. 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이번 이미 뭐 약세장이 됐기 때문에 코스피보다 더 약하게 선제적으로 먼저 빠지고 많이 빠지고 그럴 수도 있다고요. 아무튼 뭐 솔직히 지금 여기서부터 저점 낮춰놓고 여기 있는 이 직전 저점 자리 저점 낮춰놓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솔직히 여기서 곧바로 폭락을 해버리고 이랬으면은 또 너무 속도가 빠르다 싶었지만 이런 식으로 저점은 살짝 뭉개놓고 또 몇 거래일 반등 올라온다. 이 숏을 보시는 입장에서 이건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지금 아주 잘 가고 있는 겁니다. 아무튼 뭐 코스닥 시장이 좀 유달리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코스닥 시장은 좀 유달리, 그죠? 다른 마인드로 코스피와 미국 주식시장을 보는 것과 다른 마인드로 코스닥을 보긴 해야 될 거예요. 이런 점들 이야기를 드렸고, 하여튼 오늘 시장이 이제 굉장히 급박하게 움직이면서 오늘 재밌는 모습들도 좀 눈에 띄었는데, 옵션 시장에서 외가 풋옵션들이 상승 마감하는 좀 재밌는 모습들이 좀 보이긴 보였는데요. 아무튼 옵션의 입장에서 보면은요, 네, 아무튼 이런 모습들 여러분들 보기 쉽지가 않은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장중에 워낙 장중에 30분 1시간 만에 선물에 8포인트 빠지니까 풋옵션들이 초대박이 났다가 장 마감할 때까지 이제 시간이 모자라서 외가들이 좀 덜 죽은 모양이긴 한데, 또 그리고 뭐 추가 하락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서 안 죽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런 모습들, 이런 시세들 정말 보기 어려운 거긴 합니다. 예, 그 외가 풋만 상승, 외가 풋과 이 어떤 콜들이 같이 상승하는 거, 이런 시세판 정말 보기 힘든 건데요. 아무튼 그죠? 그만큼 지금 시장이 뭐 어떤 정상적인 그런 건 아니라는 증거고요. 뭐 그렇다고 뭐 이거를 보고 어떻게 베팅을 한다 그런 건 아직까지는 좀 무리인 것 같고요. 아무튼 독특한 시세라 보여드린 거고, 옵션의 측면에서는 지금 그 선물은 어땠나요? 선물은 결과적으로 여기 직전 고점 자리, 그죠? 직전 고점 자리 쌍고점 테스트, 뭐 직전 고점 자리 매물 테스트 하고 있는 거죠. 저항 테스트 하고 있는 거죠. 풋옵션의 관점에서 보면 직전 저점 자리 매물 테스트 하고 있는 거예요. 얘도 쌍바닥 가능성 있는 자리입니다. 풋옵션들요. 그런 것들. 오늘 쌍바닥 자리 뭐 그런 지지력 테스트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물론 뭐 저점은 조금 낮아지긴 했지만 중요한 건 종가상으로 여기 어딘가에 지난 2월 10일 날 만들어놨던 이 지지력을 깼냐 안 깼냐 여부인데 일단 잘 버티고 있죠. 여기서 풋옵션 쌍바닥 만들고 올라가면 시세 또 크게 터질 수 있겠죠. 아무튼 그 저항, 그러니까 선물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지금 분명히 어떤 중요한 저항 부근이긴 합니다. 풋옵션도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에서 뭐 꿈틀 하고 있죠. 네. 일단 뭐 그런 모습이고요. 하여튼 뭐 콜이고 풋이고 지금 둘 다 어떤 중요한 자리들에 와 있어요. 예, 지금 자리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어떻게 될진 잘 모르겠네요. 그죠? 370짜리 여기 지금 이 싸움이 굉장히 중요하다고요. 옵션으로 봐도 그렇고 선물로 봐도 그렇고 370짜리 안착되면은 이제 380까지도 또 볼 수 있을 거고, 370짜리 여기서 자칫 잘못하면은 이제 풋옵션들이 확 살아나면서 풋대박으로 또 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릴 수도 있고 해서 아무튼 지금 370짜리의 싸움은 좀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이런 모습들 봤다. 아무튼 풋옵션들이 심상치 않죠. 그죠? 이평선들 쫙 모여있고 여기서 쌍바닥 만들어내면 시세 정말 크게 나올 수 있을 텐데 싶습니다. 이런 모습들 확인을 했고, 원달러 환율 뭐 적당히 왔다 갔다 하고 1200원 부근에서 지지와 저항 테스트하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뭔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죠? 그죠? 뭔가 기다리고 있는 듯 옆으로 벨벨벨벨 기어가고 있습니다. 하여튼 미국장 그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미국 옵션 만기의 영향을 전 세계가 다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이야기 정도 드렸고, 그죠? 예, 뭐 특별한 거 없는 것 같고요. 오늘 밤 미국 이제 똑같습니다. 예, 오늘 밤 여러분들 미국 좀 똑같이 또 뭐 지지와 저항 테스트 할 건데요. 하여튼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예, 도무지 모르겠어요. 이 우크라이나 이슈가 어떻게 작용을 하려는지 뭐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일단 아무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그죠? 불확실성은 계속되고 있다. 전쟁 불확실성 계속되고 있고 긴축 불확실성 계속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미국 만기라서 장중에 급등락 심할 수 있다라는 거. 오늘 밤에 불라드 의장의, 불라드 위원회 연설이 있는데 그것도 좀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잘 보자는 이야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론 그래요. 지금 현재 미국 주식시장이 좀 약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이거 아직도 그 영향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낮에 그 전쟁 우려에 대한 영향을 아직도 회복을 못하고 있는데, 유럽은 사실 다 회복했단 말입니다. 유럽은 지금 보시면 뭐 거의 보합 부근까지 올라왔죠. 독일 지수 같은 경우는요.
그러니까 지금 분위기가 유럽 같은 경우는 별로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일단 제 생각하기에 지금 미국 선물 시장은 별로 그렇게 분위기가, 아니 유럽이 전쟁 공포를 극복해가고 보합까지 올라왔는데 미국이 왜 지금 0.4%, 0.5% 하락 중이지? 이게 좀 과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좀 들고 있고요. 아무튼 뭐 평상시하고 똑같이 보긴 볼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 이렇게 미국 주식시장이 뭐 우크라이나 포격 이슈 이런 것 때문에 개파락 출발 이런 식으로 하락 출발해버리면 솔직히 장중에는 막 반등하려고 노력할 것 같거든요. 숏을 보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일단 이런 하락 출발은 일단 별로 바람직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근데 아무튼 이런 생각은 그냥 뭐 일반적으로 그냥 뭐 드릴 수 있는 이야기고, 요즘 이슈가 워낙 많고 또 뭐 모르죠. 밤에 또 푸틴이 또 뭐라 한마디 할지 어떻게 될지 뭐 세상 일은 모르는 거니까 하여튼 뭐 저의 보편적인 생각은 이런 때 그냥 넣어놓고 저는 일단 그냥 지켜만 보려고요. 그래서 나스닥 14,700 싸움을 계속 오랫동안 지켜봐야 되겠죠. 오늘 중요한 자리에 와 있죠. 계속이요. 계속 중요한 자리에 와 있습니다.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S&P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4540 부근에도 일단 못 오고 있죠. 여기 어딘가에 싸우고 있죠. 근데 아무튼 오늘 밤에 이제 이렇게 마감이 될 경우에 어떻게 되냐, 앞으로 그림이 어떻게 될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죠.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나스닥이 이런 식으로 오늘 밤에 여기서 만약 3거래일 동안 저항을 확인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저항 확인한다라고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내려온 추세선 있었죠. 고점과 고점, 여기 고점, 여기 고점 연결한 추세선 있죠. 추세선 부근에도 못 오고 저항이 만들어지는 꼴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뭐예요? 굉장히 심각할 수 있죠. 추세선에 닿지도 못하고 빠지는 거니까 힘이 그만큼 약하다고 해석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14,700이 중요한 저항인데 14,700 부근에 오지도 못하고 지금 이제 또다시 여기 어딘가에서 저항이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위험할 수 있겠다, 그죠? 그런 생각할 수가 있을 거예요. S&P 같은 경우도 그래요. S&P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여기 고점, 여기 고점 이렇게 있어서 지금 여기 지금 요런 식으로 지금 여기가 박스권 상단이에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4580짜리가 어떤 상단 중요한 자리인데 만약에 이제 이번에 여기서 이렇게 꺾여버린다라고 한다면은 요런 식으로 고점이 낮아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뭐다 하락 추세가 강화될 수도 있겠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어쨌든 나스닥과 S&P가 지금 이대로 이렇게 하락 마감한다라면 그렇게 해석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밤에 하락 마감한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니까 그런 부분 잘 좀 걸러 들어 주셨으면 좋겠고요. 하여튼 변동성 지수 입장에서도 그래요. 빅스의 관점에서도 그래요. 지금 현재 개장 전에 빅스가 한 3% 4% 정도 상승 중인데 이거 개장 전에 상승하면은 장중에는 별 재미없을 수 있다라는 거. 개장 전에 빠지고 있어야 장중에 좀 오를 건덕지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일단 뭐 통상적으로 저는 일단 그렇게 봐요.
이게 아무튼 VIX가 올라가는 걸 바라시는 분들 입장에서 이야기를 드리는 건데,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장중에는 어떡할 건데요, 그죠? 물론 장중에 one way로 이렇게 더 올라갈 수 있긴 한데, 아무튼 개장 전에부터 이렇게 개장 전부터 이렇게 시세를 주고 있으면 장중엔 별 재미없을 수가 있다라는 거. 아무튼 그래서 오늘 이제 VIX 지수 보시는 분들이 잘 살펴봐야 되는 건 뭐냐? 어제 만들어놨던 봉 있죠? 어제 만들어놨던 요 봉. 요 봉 자리에서 지지력 확보하는 게 오늘 할 일이에요. 오늘 뭐 시세를 빵 주거나 오늘 뭐 이런 거 나오면 안 되는 거고, 오늘 이제 제가 봤을 때 UVXY나 이런 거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 오늘 가장 건전한 움직임은 여기서 어떤 지지력 테스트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제 봉 내에서 지지력 테스트하고 뭐 적당히 상승하던가 하면은 UVXY 만기 끝나고 나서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있을 텐데요. 하여튼 오늘 밤 살아나냐 안 살아나냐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죠? 예. 이거 선물 관점에서 방금 본 것도 같은 겁니다. 오늘 밤에 나스닥 같은 거 만약 상승해가고 14,700 부근으로 또 바싹 갖다 붙이면은 결과적으로 14,700이었던 매물대 소화한 꼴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또 추가 상승 가능성이 열릴 수도 있으니까 오늘 밤 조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왜냐? 어제 멈춰있고 지금 보시면 S&P도 여기 3거래일 여기 어디 부근에서 멈춰있고 나스닥도 여기 어디 3거래일 멈춰있기 때문에 중요한 자리죠. 예, 오늘 밤에 어떤 움직임을 움직이느냐, 예, 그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런 이야기 드렸고, 하여튼 금값 같은 거는 제가 지난번에 1830짜리 중요하다란 이야기 드렸는데 1830은 이제 훌쩍 뛰어넘어서, 예. 아무튼 금이 짜불짜불 머리를 들고 있습니다. 이게 결국 주식시장에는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 같긴 합니다. 이런 점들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는 리플 남겨주시고요. 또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